입질은 억수로 잘하네. 입질은 잘하네요. 빵꾸난 제로지. 빵꾸난 제로지. 빵꾸난 제로. 여기에 어저께는 매직 억수로 올라왔답니다. 매직. 다 삼십 넘, 어, 왔습니다. 또 삼십 넘는 사이즈. 또 한 마리 오는데, 아, 이번에도, 이번에는 메가리. 아, 이번에도 감시. 이번에는 더 작다. 이번에는 아까 거보다 더 작다. 이번에도 감시인데 아까 거보다 더 작다. 이거 완전 알라다 이거는. 엄마 찌지 이건 두 개 모아야겠다. 엄마 찌지 한 개 모아 될 게 아니고 엄마 찌지 두 개 모아야겠다. 엄마 찌지 두 개 먹어야겠다 니는. 감생이 왔는데 엄마 찌지 두 개 모아야 된다. 집에 가라. 엄마 찌지 두 개. 저는, 자는 엄마 찌지 두 개짜리고 엄마 찌지 두 개. 큰 놈이 껐는데.